야, 가자. 지금 우리 기병으로 돌진만 해도 이겨. 아, 근데 조금 안 좋네, 자리가. 어디 있나? 내려야겠군. 내려서 조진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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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우리 애들 건들지마. 우리 돈 건들지마. 돈이래. 우리 동료 건들지마. 다 죽어. 다 꺼지라우. 이 녀석들. 내 피 같은 병사들이야. 더 있나? 다 쓸어버렸나? 그렇지. 깔끔하군. 산적. 다 포획이야. 완료. 오, 역시나 개쓰레기를 가지고 다니는군. 얘네 왜 빵 잘 안 먹는 거야? 이런 씨. 자, 병사 업그레이드 좀 하겠습니다. 어후, 정예보병? 아, 저 주간 유지비가. 안 돼. 안 돼! 얘네들 너무 짱이야, 지금. 안 돼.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창기병, 군기병, 케르지트 경기병. 창기병? 뭐가 좋을까? 군기병? 군기병도 필요할 것 같긴. 아, 근데 아니야, 창기병. 창기병, 창기병. 왜냐면 어차피 궁병은 지금 따로 구했지 않습니까? 별로. 자, 로독. 얘네들을 이제 그거지. 석궁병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로독이들을. 된 것 같은데. 너희 다 내려와. 다 내려오세요. 내려와. 내려와. 완료. 야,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저쪽에 디리그센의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창기병 개쓰레기야? 아니야, 내가 쓰면 잘 써도. 조용히 해. 어우, 이거 그래도 200원. 야, 저거 염색소가 진짜, 와, 염색소가 진짜 짱이네. 어? 저거 덕분에 산다 지금 내가. 2명. 뭐 혹시 얘들은 돈이 없어요. 저쪽에 지금 얄렌 도시? 한번 가보자.
좀 더 구할 수 있나? 됐어. 왠지 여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 레벨업 했어? 기다려. 천천히 성장하는 게 참 좋네. 우와! 두꺼운 그레이트 헬멧이래. 우와! 똑같아. 내게 더 멋있어. 야, 내 투구가 나쁜 게 아니다. 그치? 이제 슬슬 전쟁에도 문제 없지 않냐고? 아직 궁병을 좀 더 길러야 돼. 궁병이 필요합니다. 궁병이. 어디 보자. 자네 누군가? 꺼지고. 별거 없구만. 이런 이런 이런. 별거 없어. 여기 출구가 아닌가? <laughs> 어디가 출구인가? 여긴가? 그렇구만. 여기도 공방 좀 한번 봅시다. 이게 뿌리를 내려야 되는구만. 말거래상. 미친 못 내겨. 뭐 이런 게임에 렉이 걸려. 길마님. 길마 어딨지? 길마 어딨어? 뭐지? 길마가 안 보여. 길드 마스터님. 아, 한패하면 가끔 프리징이 있어? 그렇구나. 저기 죄송한데 여기 길마 있어요? 저기 그 뭐라고? 이거 됐고. 이곳은 얄렌 도시입니다. 생산품은 빵! 피혁 제품. 뭐 씨발 다 생산하네. 장난하나. 꺼져. <clears throat> 어딨어 이 길마 새끼. 저 새끼 여기 있나? 여기 한번 가볼까? 야, 그래도 여기는 꽤 저 새끼 길마 같다. 아닌가? 갔는데 도자기 상인 그런 거면 도자기로 한 대 후려쳐야지. 허이! 당신이 길마요? 그렇구만. 공방. 빵! 순이익이 0? 그럼 왜 추천하는 거야, 미친아? 맥주. 꺼져. 가죽. 300원. 와인. 마이너스 204원? 싸대기 쳐맞으려고. 300 괜찮다고? 300이 괜찮은 정도야? 허허. 철. 오일.
어? 호! 잠깐, 잠깐, 잠깐. 10,000원. 야, 이거 하면 짱일 것 같은데? 500원? 이 괜찮은데? 여기 괜찮네. 하지만 10,000원이 있어야 돼요. 10,000원이. 그러니까 지금 10,000원이 없어. 아쉽네. 그러면 일단 여기 눈독 들여놓자. 오케이. 토너먼트? 아니야, 토너먼트는 됐고. 괜찮아. 이제 토너먼트로, 잠깐만, 돈이 좀 줄었지? <laughs> 토너먼트 하기엔 좀 그렇고 이제. 아, 밤에 돌아다니면 떨어진다 그랬지? 사기가. 좋아. 어? 히어르데 마을이 수령 건더의 부대에게 약탈당했대. 수령 저 새끼 존나 약한 앤데. 부하들로 정통성을 작업해놓으라는 게 대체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그거 한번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뭡니까 그게? 정통성? 무슨 정통성인데 그게? 말해봐. 동료한테 말을 걸면 정통성을 올려달라는 선택지가 있어? 동료가 며칠 떠나서 전통성을 올려줘? 아우씨, 말이 꼬이네 저거. 나라 세울 때 명분이 된다. 동료가 그럼 출장을 갔다 다시 와? 아니면 내가 거기까지 데리러 가야 돼? 지가 다시 오는 거야 뭐야? 일단 그것만 말해줘. 만약에 보냈는데 거기서 이제 뭐 데리러 와주세요 이러면 바로 귀싸대기 후리고 안 갈 겁니다 저는. 다시 와요? 아, 그래요? 오키도키. 그러면 너, 아, 근데 얘는 이동 속도를 담당하고 있어서 너 저기 저 뭐냐, 잠깐만 이 새끼 그것 좀 봐야겠다. 지능, 지능 10이면 그래도 괜찮지 않나? 설득력이 없네. 쓸데없는 애로 보내라고? 얘 별로 쓸데없어 보여. 얘 괜찮아? 아, 그래? 저기 뭐냐, 내가 이 땅의 왕이 되길 갈망한다는 걸 알고 있나? 나를 지지해 주겠나? 오! 그래, 그래, 그래. 아주 좋군요. 됐나? 오케이. 얘 보냈고, 그 다음에 뭐 번더크? 얘 왜, 얘 잘 싸우는데 왜? 아닌가? 얘 못 싸우나? 일단 얘네 능력치 좀 올릴게요. 아, 한 번에 한 명밖에 못 보내요? 아, 그래요? 너는 저기 이거나 해라. 리더십. 리더십 셔틀이나 해라. 뭘 단단한 피부야. 됐어요. 리더십 안 된다고?
아, 뭐야, 리더십은 셔틀이 안 돼? 아, 그래? 이런 개. 난 또 나랑 같이 합해져서 많이 데리고 다닐 수 있는 줄 알았지. 이런 빌어 처먹을 씨. 뭐 상관없어. 신경 쓰지 말게. 그런 걸로 뭐. 바의 슈터. 보자. 너는 지능이 굉장히 높은 친구로군. 나 그 얘도 리더십 올린 걸로 <laughs> 기억하는데 아닌가? 포로 관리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너 로독 씨. 다 석궁병으로 가세요. 석궁병 가시고. 난 내 운동 능력 올려야겠다. 이동 속도 너무 딸려서 지금 짜증나. 됐어. 좋아. 가자. 뭐야? 당신은 영주 프레이친 부대 그리고 산적 가세해. 자, 가자. 자, 돌격 앞으로. 자, 가자. 점수 좀 따자. 고고고고고. 자, 그래 우리 선봉부대. 그렇지. 다 쓸어버리자고. 먼저 가서. 빰빠라밤빠라밤빠라바라바라밤빠라바라바라밤 하! 빰빠라바라바라밤빠라바라바라밤빠라밤빠라밤. 이거 맞추기 졸라 힘드네. 싸대. 그렇지. 좋아 좋아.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쟤들한테 기회를 주지 마. Yes. Nice. 그래. 성함 지존 파워 전사. 지파전 할배라고 하오. 그래 그래 그래. 수고해라. 뭐야 이 쓰레기들은. 일단 가지고 있자. 아쉬우니까. 좋았어. 이쪽으로 도망가는군. 그리고 슬슬 조금 산적들만 잡을 게 아니고 전쟁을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우리가 스와디 얘네들하고 싸우고 있잖아, 그치? 뭐야? 로독 왕국이 스와디아 왕국에게 전쟁을 선포했다고? 예? 일단 저장해. 갑자기 뭐죠?
지금 우리 싸우고 있나? 잠깐만, 알림판. 와, 지금 스와디아랑 나 완전히 지금 찢겨나갔는데? 야, 이거 스와디아 쪽에서 토너먼트랑 연회 같은 거 하면은 나중에 참여해가지고 관계 회복에 힘을 좀 써야겠다. 노답이네 여기 얘들. 노마 마을. 아, 어차피 큐전하면 0으로 초기화돼요? 아, 진짜? 아, 그래? 오호, 그렇단 말이지. 여기 숲도적은 뭐냐고 개새. 뭐냐고 이 개새. <laughs> 개새끼야. 어? 뭐래 이 새끼가 뒤질라고. 가자 이 새끼야. 아우, 얘네들 정말 꿀인 것 같아. 도적들이. 잡는 맛도 있고 뭔가 죄책감도 안 들어. 도적이라서. <laughs> 아주 좋아. 니네 뭐야, 궁수야? 궁수 집단이야? 뭐야, 경기병 뒤졌어? 이런 씨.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죽어, 이씨. 이거 뭐 학살이구만? 끝났나? 끝났군요. 좋아요. <laughs> 저 멍청한 케르지트 경기병 저거, 씨. 됐어. 그리고 여기 할배 레벨업 했더라. 할배 어딨어, 할배. 로독 석궁병 다시 업그레이드하고. 할배요. 할배가 지금 그거지? 길찾기였지, 길찾기. 길찾기는 높을수록 좋다. 얘는 그냥 길 찾는 그 내비게이션으로 쓰겠습니다. 길을 계속 찾도록. 됐고. 지금 큰일 났네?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지금 돈이 작살이 났네요? 기다려보자. 일단 저장하고요. 유지비가 지금, 네. 그렇다고 여기 지금 그걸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약탈하자니 의사가 떠나고, 큰일이 났네? 일단 이 주변에서 가장 괜찮은 마을이, 디림도시로 돌아가겠어.
가자. 여기 싸우고 있다. 아니, 지금 저거 같이 할 때가 아니야. 나 한번 가야겠다. 토너먼트 한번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안 그러면은 진짜 답이 없습니다, 지금. 저기 죄송한데 토너먼트 수노, 옥스칼, 두루쿠바. 가까운 곳! 삐삐삐삐삐삐삐. 어디요? 수노, 옥스칼, 두루쿠바? 수노, 옥스칼, 두루쿠바. 어디가 제일 가깝소? 어디요? 옥스칼? 수노? 수노야, 옥스칼이야? 아, 나 이씨. 뭐야? 누가 싸우고 있군. 수노로 가라. 알았어. Where is Suno? Suno. Suno. 장난 아니야 지금 나랑? <laughs> 너는 지금 전쟁 중인 도시에 들어가갖고 같이 이거 하자고? 답이 없네 얘네들. <clears throat> 옥스칼? 옥스칼로? 오케이 오케이. 옥스칼. <laughs> 진검승부. 아. 야, 이 <laughs> 야! <laughs> 아니 씨발. 잠깐만. 그러면 어디였어? 하나 어디였지? 나머지 하나? 잠입 가능하다고? 잠입이 가능하다고? 아 진짜? 그래? 한번 해봐 그러면. 빠빠빠라빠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라빠빠. 어? 지금 이분들 지금 여기 지나오시는데? 정체를 숨기고 말 안으로 잠입한다. 이거 하면 되는 거야? 토너먼트에 참가한다. 자신에게 돈을 건다. 계속한다. 예! 가자! 쳐! 좋아 좋아. 다 싸워! 여기도 씨발 기마전이잖아. 내려 내려 내려. 정체를 숨기고 의문의 고수가 스와디아에 나타났다. 허! 쳐!
내릴 수 있도록 하라. 허! 허! 막 애들이 막 보면서 아니 저자의 무예가 정말 출중하구나. 대체 저자는 누구란 말이냐 이러면서 찾겠지. 좋아 좋아. 우승하면 감옥행 아니냐고? 무슨 소리야? 누가 날 감히 감옥에 넣어? 뒤질라고. 내려 내려. 죽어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홀스킬러. 아. <laughs> Yes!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간다. 우리 애들 다 죽었냐? 이런 멍청한 새끼들. 꺼져. 들어와. 말 잘한다, 말 잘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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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비벼 비벼. 아, 이런 개자식. 끝났군. 호! 내려 내려. 야, 여기 짱이다. 여기가 내 스타일인데? 새끼들 그냥 다 찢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새끼들이 발라버려 발라버려. 빰 빰빠바밤빰 발라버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저 있구만. 아, 저번에도 옥스칼에서 우승했었어? 기억이 그런 자잘한 기억은 하지 않아. 어차피 난 우승이었기 때문에 항상. 너무 많아 우승한 적이. 하나를 기억하기에는 너무 무예가 출중하다 나. 뭐야 이 새끼 이거. 뭐하냐 너? 아, 뭐하냐고요. 뭐하냐고 새끼야. 좋아. 라그나 그 새끼는, 아유, 그 새끼는 말도 꺼내지 마. 그 새끼 그냥 지가 그냥 권력으로 올라간 거잖아. 그건 아니지 않나? 그건 아니지. 그 새끼는 비리로 올라갔지. 거기선 방어를 어떻게 하려고 임마.
허! 뚝배기! <laughs> 횡배기! 아! 이 자식이. 꼬우면 국왕 하던가? 하려고 하잖아 지금. 닥쳐. 할 거야 국왕. 국왕을 해놓겠어 내가. 헛? 아! 이 새끼 제법인데? 결승인가? 가속도 보너스를 지가 달려와서 쳐맞고. 들어와. 쭉쭉 들어와. 머리! 예! 이제 결승인가? 말을 방패로 쓰고 때리고. 일로와. 전략이지 전략. 야, 야, 야. 야, 말에서 안 내릴 거냐? 말에서 안 내릴 거냐고. 야, 야, 얘라 이 멍청아. 3,592원. 잠깐만 기다려봐. 나 옥스칼 도시랑 관계 향상됨. 모임 뜬금없이. 일단 저장하고. 아까 어디였지? 순호도시였나요? 가자, 순호도시로. 미안합니다. 원치 않아요. 아! 아! 돌격 앞으로! 잠깐 뒤따라. 기다려, 기다려. 지금이야말로 전략이 빛을 발할 때다. 젠장, 빠졌어야 됐는데. 일단 세이브 믿고 한번 싸워보자. 우리들 병사들의 힘을 보여주자고. 자, 진정하고 있다가. 아, 야, 얘는 여기 일로와. 빨리와, 빨리와. 로독 석궁병 좋아요. 병사가 다 죽을 것 같다고? 아직 모른다 그거. 와, 너희 뭐니? 돌격! 개많아 미친. 야, 저기 뒤에 기병 왔다. 미친거 아니야?
푹 찍어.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씨. 안 돼. 일단 내려야겠다, 난. 들어와라. 다 쓸어주지. 비켜, 우리 애들 살려야 돼. 아우, 쉣. 영주 따로 잡으라고? 몰라, 지금 영주가 어딘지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있네. 비켜, 이씨. 나 다굴빵 맞아. 와, 물량은 진짜 이길 수가 없나? 어머, 씨바! 살려주세요!